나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3세대 스터디 카페가 파일럿이 진행되고 있고 정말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반응까지 오고 있다라는 것을 좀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 이번에도 스터디카페 창업과 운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3세대 스터디 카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플랫폼이 적용되고 있는데 고객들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3세대 스터디 카페가 좀 더 빨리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좀 더 급속도로 확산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때쯤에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계실까봐 뭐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자꾸 3세대 스터디 카페라고 얘기하고 뭐 가상공간이다 플랫폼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우죽순 유튜브 영상에서도 우리가 3세대 스터디 카페입니다. 오픈했습니다. 뭐 가상공간에 진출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영상으로도 남기는데요. 어떤 게 3세대 스터디 카페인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3세대 스터디 카페는 이미 영상에서 남겼듯이 2세대를 지나서 직접적으로 우리 스터디 카페 수요가 올 수 있게끔 그 고객 스스로, 회원 스스로가 우리 매장 아니면 안 된다, 우리 매장에 와야 된다, 뭐 그런 것들, 또 본사에서 직접적으로 케어를 해서 수요를 끌고 오게끔 근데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거, 그 다음에 무인은 무인스럽게 점주들에게 어떤 서비스도 제공하고 혜택도 드리고, 그렇게 해서 뭔가 이런 하나의 기업에서 많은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1세대, 2세대에서 기본적이었던 가구, 인테리어, 공간 구성, 책상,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학습에 최적화된 그런 퀄리티가 유지를 돼야 되고, 또한 그 퀄리티만큼 가격이 거품이 없이 저가는 아니어야 돼요. 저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시작하는 창업 비용이 거품이 끼어있지 않고 진정성 있는 가격으로 들어가는 그런 게, 저는 그런 게 다 조합된 게 3세대 스터디 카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본사도 있으니까 막 영상으로 올릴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런 새로운 팩트가 나오고 새로운 뭔가 발전이 나오고 뭔가 새로운 게 나오면 분명히 역풍이 있습니다. 반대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그리고 이런 플랫폼 기업이라든가 3세대 스터디 카페가 나와서 매출이 잘 나오고 호응을 얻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풍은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댈세, 아 나는 싫어, 아 그거 안 돼, 이렇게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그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스터디 카페가 정말 포화 상태고 정말 나눠 먹기다, 매출 정말 진짜 안 나온다, 그리고 가만히 있을 겁니까? 진짜 외부적인 환경에만 맡기고. 그럴 때일수록 저는 새로운 그 시도하고 도전하고 변화를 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을 뿐더러 그런 것들을 점주님들이 습득을 하고 흡수를 해서 내 매장에 적용시켜서 조금이라도 뭔가 시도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스터디카페 사업뿐만 아니라 똑같은 겁니다. 어떠한 사업을 봐서 발전 안 하고 포화 상태 아닌 게 어디 있고 어떻게 이렇게 노력 안 한 게 있겠습니까? 치킨 산업만 봐도 얼마큼 발전했습니까? 김밥 산업만 해도, 카페 산업만 해도, 배달 산업만 해도 얼마나 많이 변화가 있고 발전을 하고 있겠습니까? 분명히 그 중에서는 잘 되는 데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안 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3세대 스터디 카페가 새롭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지만 이 플랫폼만 적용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안 나온다, 나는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다, 막 가구도 바꿔봤고 의자도 바꿔봤고 뭐로 간식도 많이 나와봤는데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또 다른 시도도 할 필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운영하는 지 꽤 됐지만 매출이 안 나온다, 그런 분들은 플랫폼만 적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새로운 시도에 뭐 주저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냥 이런 것만 제시만 하고 제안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런 플랫폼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네가 이렇게 가능성을 보고 네 스스로가 이렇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이렇게 자랑을 하느냐. 저는 뭐 가능성을 봤지만 그 어떤 건지도 다 알고 설명도 다 들었고 제가 직접적인 체험도 해봤고 다 했는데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저를 찾아오시거나 정말 절실하면 찾아오실 거예요. 정말 매출 안 나오고 또 정말 나는 성공 창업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분명히 발품을 팔아서라도 오시더라고요. 전국 각지에서 많이 오시던데 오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이게 메일로 공유해드리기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자꾸 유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대충 한번 이렇게 한번 찔러나 보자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그래서 만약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적인 설명은 못 해드릴 수 있겠지만 그것을 발전시키고 개발을 하고 키워나가고 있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도 드릴 수 있는 거고, 어쨌든 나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3세대 스터디 카페가 파일럿이 진행되고 있고 정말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반응까지 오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